전설야담, 거문고로 연결된 사랑, 심금을 울리다, 관용어 어원. 심자란은 울산 도호부 향미 심대영과 광기 초경 사이에서 1725년 12월 30일에 태어났습니다. 어여뻤던 기생 어머니처럼 자란은 어려서부터 자책이 뛰어났고 머리도 총명해서 한번 배운 것은 잊어버리지 않는 영특함을 보였습니다. 신분적 환경으로 인해 자란은 10세 때 부비가 되어 여종으로 이런저런 잔위를 했습니다.
종으로 부릴 아이가 아니구나.
부사 권상일은 자란의 미모와 행동 거지를 보아 재원임에 틀림없다고 판단하여 비에서 기생으로 신분을 바꿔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여 자란을 경상좌병영의 교방으로 보내 여러 악기와 춤을 배우게 했습니다. 자란은 그곳에서 남달리 북을 잘 치고 거문고를 잘 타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누가 금을 타는 소리인고.
어느 날 병영후 윤면일이 우연히 자란의 거문고 연주를 듣고 귀를 쫑긋했습니다. 그는 가던 걸음을 멈추고 연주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확인한 다음 잔치에 초대하여 거문고를 연주하게 했습니다. 한바탕 연주가 끝난 뒤 윤면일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아중의 난세로다.
아중은 지방군하의 안을 이루고 난세는 다섯 색채의 깃털을 지니고 다섯 가지 소리를 낸다는 상상의 새인이 지방관하에서 최고라는 칭찬이었습니다. 이후 윤면일은 자주 자란을 불러 탄금을 즐기면서 병영 안에 묵게 하고 매우 귀여워했습니다.
너희 탄금 솜씨는 따를 자가 없구나. 그야말로 심금을 울리는도다.
뭔가에 자극받아 마음이 움직일 때 심금을 울리다라고 말하는데 심금은 마음의 거문고라는 뜻입니다. 불제자 수로원화가 아무리 수행해도 깨달음의 길이 보이지 않아 조바심내자 부처님이 다가가 인도 현악기 비나에 빗대어 수행 역시 적절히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설명한 데서 유래된 말입니다. 우리나라에선 번역할 때 비나를 거문고로 바꿨고요. 자란은 윤면일의 그런 사랑을 대단히 고맙게 여기며 언제나 최선을 다해 거문고를 탔습니다. 그러던 중 1739년 부사 권상일은 참의로 승진해 한양으로 올라가고 병영후 윤면일이 울산 부사를 겸하게 됐습니다. 윤면일은 부사의 권력으로 자란을 소실로 맞아들였습니다. 소실은 정식 아내 외에 데리고 사는 여자를 작은 집에 비유한 말입니다.
당시 자란의 나이 14살이었고 심신이 조숙했으며 윤면일을 깊이 사랑했습니다. 자란이 기녀 출신의 첩이지만 윤면일이 진심으로 아껴주는 마음을 가득 느낀 까닭입니다.
자란아, 또 한 번 듣자꾸나.
윤면일은 틈날 때마다 자란의 연주를 즐겼고 행복에 겨운 자란의 모습은 한층 사랑스러워 보였기에 둘의 사랑놀이는 계속됐습니다.
곧 한양으로 올라가게 됐구나.
다음 해 여름 윤면일이 승진하여 한양으로 올라가게 됐다고 말하자 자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자란은 관비 신분인지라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지방관하에 머물러야 하는 신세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윤면일이 그걸 눈치채고 자란의 들썩이는 어깨를 다독이며 염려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너도 한양으로 데려가마.
그 말에 자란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울산 부사로 재직하는 동안만 자신을 예뻐해 주는 것은 아닌지 가끔 염려했는데 쓸데없었던 걱정이 됐으니까요. 윤면일은 계집종 2명을 바쳐 자란이 속량되도록 조치했습니다. 속량은 나라에서 재물을 받고 노비 신분을 양민으로 바꿔주는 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만 윤면일은 자란과 함께 상경하되 본집으로 데려가지 않고 경기도 이천에 있는 자란의 이모 집에 머물게 하고 그곳에서 먹고 자도록 했습니다. 윤면일은 본처에게 말하여 양해를 얻은 뒤 종종 자란을 찾아가서 보살펴 주었습니다. 윤면일은 자란의 이모에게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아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뭐든 들어주고 내게 말하시게.
비록 더불어 살지는 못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가끔 와주는 것만으로도 자란은 행복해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시간에는 윤면일이 좋아하는 거문고를 연습하며 더 뛰어난 음악적 즐거움을 전해주려고 애썼습니다. 그런지 1년여 지난 1741년 8월 윤면일은 서울 본댁에서 전염병에 걸려 급환으로 죽었습니다.
뭐라고요?
부음을 접한 자란은 너무 갑작스러운 일로 애통하고 가슴 아파하며 여러 차례 혼절했습니다. 상여가 도착한 충주장지에서 피를 토하듯 울부짖음에 보는 이마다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시간이 흘렀건만 자란의 애통한 마음은 추슬러지지 않았습니다. 석 달 동안 목욕하지 않고 머리를 감지 않아 머릿니가 얼굴에까지 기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윤면일의 본부인이 이를 불쌍히 여겨 자란을 어루만지며 목욕을 권했습니다. 본부인이 자란을 목욕시킨 후 머리를 빗게 했으나 머리카락이 흉측할 정도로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나마 깨끗해진 얼굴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울산에서 기별이 왔는데 울산부로 내려오라는 부모의 전갈이었습니다. 사연인즉 이러합니다. 1742년 울산 부사로 부임한 정광훈은 아무하는 이방으로부터 자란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사심을 품었습니다.
자란의 미모가 보통이 아닙니다요.
그래? 그렇다면 내가 봐야겠구나.
정광훈은 직접 봐야겠다면서 자란의 부모에게 자란을 쇠환시키도록 명했습니다. 쇠환은 도망한 노비를 찾아서 주인에게 돌려보내던 일을 이루는 말입니다. 신임 부사의 거듭되는 독촉에 견디다 못한 자란 아버지는 사람을 시켜 딸이 빨리 돌아오기를 바랐습니다. 이에 대해 자란은 차라리 자결할 지언정 갈 수 없다라며 거절했고 윤면일의 부인과 여러 아들도 보낼 수 없다며 지난번에 부고를 전했던 홍철산을 다시 울산부에 보내 윤면일 집안의 완강한 거부 의사를 분명히 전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부사 정광훈은 도를 넘어 자란의 부모를 옥에 가두고는 만약 자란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옥에 있는 부모를 해치겠노라 협박했습니다. 부모 목숨을 담보로 한 협박에 자란은 윤면일의 영상에 통곡으로 사과하고 그해 5월 5일 어쩔 수 없이 울산부로 돌아갔습니다. 부사 정광훈은 매우 기뻐하면서 자란의 부모를 즉시 석방했습니다.
과연 절세기로다.
미모를 눈으로 확인한 정광훈은 며칠 뒤 자란을 불러 강제로 욕심을 채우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자란은 터져나오려는 울음을 참고 간곡하게 호소했습니다.
2달 뒤면 윤공의 첫 기일입니다. 제사 후 새 얼굴의 찬기로 사또에게 수청을 들 터이오니 그때까지만 참아 주소서.
한때 모셨던 지아비의 상복 기간이니 말미를 달라고 애원하니 정광훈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었는데 시간이 뭐 대수이겠는가.
또한 말인즉 옳기에 정광훈은 아량이 넓은 듯 그렇게 하라고 허락하고는 관아 전속방을 마련해 거기서 자란이 기거토록 했습니다. 항시 철저히 사람을 시켜 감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란은 낮이면 시녀와 함께 지내다가 밤에 혼자 잘 때는 혹 느닷없이 몸을 뺏길까봐 옷끈을 단단히 묶고 선잠을 자면서 날마다 밤을 한숨과 눈물로 보냈습니다. 정광훈은 자란에게 시간을 주기는 했으나 욕망을 참기가 힘들어 자란의 부모를 압박했습니다. 권력의 냉혹함을 잘 아는 자란 부모는 딸의 마음을 달래며 수청을 권했으나 효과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
일편단심 자란은 식음을 전폐하고 윤면일을 그리워했습니다. 심신이 피폐한 나머지 그달 6월 6일 자란은 병석에 누워 약을 마실 수도 밥을 삼킬 수도 없어 속수무책으로 굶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잠결에 윤면일이 그러다 14일 뒤면 죽으니 그만 밥을 먹으렴이라고 말하며 울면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꿈이었습니다. 자란은 꿈 얘기를 곁에 있는 시녀에게 전하며 윤공이 너무 그립다고 말했습니다. 자란은 그로부터 14일이 지난 6월 19일에 자진했습니다. 17세 꽃다운 나이에 죽기 직전 자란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죽거든 천리밖에 윤공과 합칠 수는 없겠지만 곁에 묻어주오. 그리고 나를 장례 지낸 뒤 내 의복과 목걸이 등 폐물을 팔아 본댁에 보내주오.
자란은 자결로 수절했으니 비통한 일이었습니다. 자란이 세상을 떠난 후 이듬해 부임한 부사 윤지태는 자란의 이야기를 듣고 크게 느낀 바 있어 울산 유지인 상채현 박민효에게 자란의 슬프지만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박민효는 1743년 자란전을 써서 널리 알려지게 했고 1749년 울산 최초읍지 학송지를 편찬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